안녕하세요. 저는 다낭뻐꾸기 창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도입니다.
지금은 오후 여섯 시 십사 분이에요. 다낭 비가 많이 와요. 제이 호 태풍의 영향으로 파도가 굉장히 높고 날씨도 흐려요. 잠시 이동한 후에 제가 도착했는데 그는 대중적인 식당이에요.
Hiện tại thì Đà Nẵng trời đang rất là mưa to và mình ở nhà quê rất là kịp đi ra mực nhảy này.
점핑 오징어가 있는 가게를 선택했어요.
Mình đã quyết định sẽ đi ăn mực nhảy cùng với Tuyền. Bây giờ mình đã tìm được một quán này tên là A Tùy ở Bà Lạ Sơn Trà. Bây giờ mình đi vào theo mình nhé.
이제 된 같이 식당으로 들어가서 먹어보자.
Mọi người cùng đi theo mình nha.
정문 바로 앞에 엄청 큰 오징어 화풍이 있는데 그 외에도 많은 해산물들이 있어요. 아줌마가 직접 오징어를 잡고 있어요. 오징어 네 마리를 씻었는데 큰 거 두 마리랑 작은 거 두 마리. 그 식당은 심플하고 소박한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손님들이 꽤 많아요. 오징어 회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어요. 일단 오징어를 잡고 그 다음에 이건 소스 컵에 담그서 여기 오징어가 열을 올리고 있어요. 식사하실 때 직원분들이 식사하는 방법을 알려줘요. 오징어 손 안 움직이면 먹을 수 있어요. 먼저 오징어의 앞부분을 물어뜯어요.
Yummy.
머리 부분 먹으면 바삭바삭하고 안 비려요. 근데 소스는 좀 매워요. 몸이 질깃질깃해서 다 먹었어요. 잘 씹어야 돼요. 이제 같이 먹자. 이건 오징어가 뱉어져 소스 검피 검게 변하는 거. 입도 검게 변하고.
작은 거 먹으면 맛있고 먹기 쉬울 것 같아요.
Nó cay nhở?
된 날 것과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Ăn con nhỏ thôi, nó gọn.
그리고 또 제가 몇 개 씻어서 먹었는데
Không được nói bậy như thế. Nhanh lên để rô.
음식이 빨리 나왔어요.
Nhanh lên để rô nào.
베트남에서는 해산물을 먹으면 맥주가 빠질 수 없어요.
Hai, ba, vô.
첫 번째, 꿀구이예요. 굴은 좀 작아요. 근데 좀 느끼하고 달아요. 뜨거울 때 먹는 거 더 맛있어요. 저는 두 마리밖에 못 먹어서 질렸어요. 그 다음에 모닝 글로리.
Bao nhiêu tiền mấy, mấy chục nghìn, mấy chục nghìn ạ? Chị có nhớ giá không?
모닝 글로리가 싱거워요. 소스를 더 뿌려요. 저는 이 찝찝 제일 입맛에 맞은 것 같아요. 양념이 딱 알맞게. 한 가지 단점은 음식이 다 맵다는 거예요. 작은 새우지만 달콤하고 신선해요.
A few moments later.
두 개 더 씻었어요.
Wow, ta-da. Một đĩa bún đó mọi người ạ, không có rau.
가오리는 바나나와 함께 요리돼요. 국수랑 같이 먹을게요. 노란색 접시는 강황에서 나온 거예요. 맛은 보통이고 생선을 비리지 않아요. 바나나는 너무 익어서 조금 시큼해요.
Sau gần khoảng hai mươi phút chờ đợi thì
제일 오래 만든 거 이십 분 정도 기다려 했어요.
được nướng mọi người ạ.
낙지가 좀 식고 질겨요. 그런데 양념이 진해요. 기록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오징어 회도 맛있고 공간도 넓어서 근데 음식이 좀 맵고 다낭이랑 거리가 멀어요.
Nhưng mà một mình ăn hết thôi mọi người ạ.
점핑 오징어를 먹어보고 싶으시다면 좋은 제안이 될 거예요.
Là số hết của ngày hôm nay. Wow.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